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안에서의 부요, 하나님 안에서의 부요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부요라고 하는 것이 세상의 물질을 많이 가졌기 때문이다 라고 단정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믿는 우리 성도들이 가져야 될 그러한 재화라고 하는 것은 시편 기자가 말한 것처럼 주의 말씀을 지킨 것, 그 율례를 따라 행한 것, 이것들이 우리의 재화가 되고 또한 소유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밖에서의 부요함이라고 하는 것은 부요함처럼 보여도 그것이 소멸될 때에 하나도 건질 것이 없고 오직 하나님 안에서의 부요만이 우리의 참된 부요임을 우리는 확신해야 됩니다. 세상의 물질은 우리가 부족할지라도 마치 하박국의 선지자의 고백과 같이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즐거워하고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만족함이 있을 때 그것이 참된 기쁨이요 또한 참된 부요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그 부요함을 누릴 때 우리가 이 인생을 바르게 사는 것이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 그러면 하나님의 부요함에 이른다는 것 어떻게 가능할 것인가? 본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시면 먼저는 주를 위하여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부요함에 이를 수 있는 길이 됩니다. 자신을 위해서 쌓는 것은 다 소멸될 것이요, 오직 주를 위해 쌓는 것만이 우리의 참된 보물이 되고 우리의 성도들의 소유가 될 것입니다. 십오 절에서의 말씀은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요 가난한 자의 궁핍은 그의 패망이니라.
이 부자의 재물이 그의 견고한 성이라. 단순히 생각하면 물질이 많은 자들이 그 많은 재물로 인해서 든든함을 가지고 살아간다 라고도 우리가 볼 수 있고, 그러나 이 성경의 가르침이 물질의 많은 것에서 견고함을 가지고 살 수 있다. 그것은 성경의 가르침이 아닌 겁니다. 우리는 비록 재물이 많을지라도 그것이 자기를 위하여 쌓는 것이면 절대 견고한 성이 될 수가 없고, 우리의 가진 것을 다 들여서 주를 위하여 쌓는다고 할 때 그것이 곧 우리의 견고한 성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불렀던 찬송과 같이 나의 생명을 드리고 나의 물질을 드리고 나의 시간을 드리고 또 우리 자신까지 들여서 주를 위하여 쌓고, 쌓고자 하는 것, 그것이 곧 하나님 안에서의 부유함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이 세상에 재물이 많아도 하나님을 위해서 쌓지 않은 자들의 결말이 어떠할 것인가? 어떠한 부자가 있었는데 창고를 더 넓히고, 넓히고 가득히 쌓아놓고 스스로 말하기를 이 재물이 많으니 견고한 성이다. 이제 내가 평생토록 잘 먹고 잘 살자. 그때 하나님께서 오늘 밤 네 영혼을 도로 취하리니 자기를 위하여 쌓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치 못한 자 이와 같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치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이제 우리 성도들은 우리 하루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부유함을 얻으려면 자기를 위해서 쌓는 것 말고 주를 위하여 쌓는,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부유함을 누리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원들이 많이 있는데 이것들을 전부 다 자기 것을 위해서만 쓴다는 겁니다. 이것은 패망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대로 가난한 자의 패망 가운데 들어가지 않고 우리의 부자의 그러한 견고한 성이 되어서 물질의 많고 적음만을 의미하지 않고 오늘도 주께 드려 주를 위하여 쌓아 부유함 가운데 나가는 그 견고함에 거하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이 주를 위한다라고 하는 마음이, 주를 위하여 쌓는다라고 하는 마음이 우리 삶의 기본 패턴이 되어야 됩니다. 이 삶의 대전제가 내가 주를 위하여 산다라고 하는 것으로 바뀌어야지만이 우리가 모든 것을 자연스럽게 주께 드리는 겁니다. 마치 불쌍한 사람 적선하는 모양으로, 동전 한두 개 던져주는 모양으로 주를 위하여 쌓는 게 아니고 우리의 삶 전체가, 그래서 고린도서에 있는 말씀처럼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주를 위하여 하고 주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가 주를 위해서 쌓고 그 안에 부요함에 이르는 겁니다. 이 먹는 거 누구나 할 수 있고 마시는 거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먹고 마시는 것 속에서도 내가 주를 위하여 한다라고 생각하며 나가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고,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자기 육체를 채우기 위해서 먹고 마시는 사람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셔서 비록 세상의 것은 부하지 못할지라도 주를 위하여 쌓을 수 있는 그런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주셨으므로 우리는 주를 위해서 쌓고자 하는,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는다라고 하는 그런 신앙 고백처럼 우리도 주를 위하여 행하여 오늘도 한건 두둑히 챙기고 하나님 나라에 쌓아놓는, 하나님 나라의 부유한 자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마치 물고기 어선에서 이 그물을 통해 물고기들이 걸려 올라오면 이거 뭐 생각할 것도 없이 바로바로 꺼내서 저장고에 넣는 것처럼 오늘 하루 우리 여러 가지 일들을 당하고 또 선택의 순간이 있을 때 뭐 볼 것도 없이 오는 족족 하나님 나라로, 하나님의 창고로 드려 그 부요함에 이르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압니다. 하나님이 부요에 이른다는 것이 무엇인가? 전심으로 행하는 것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부요함에 다가갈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게으름을 부리게 되면 성경의 약속대로 가난하게 되고 그 손을 부지런하게 행하면 하나님께서 먹을 걸 주신다 그랬습니다.
빈부귀천을 불문하고 우리가 주 안에서 혹은 세상 일에 대해서라도 마음을 들여 힘을 기울여서 전심을 행하는 거기에 우리의 부유함에 있다는 겁니다. 십오 절에 있는 말씀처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요 가난한 자의 궁핍은 그의 패망이니라. 성경이 물질이 많고 적음으로 사람을 평가하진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열심을 품고 부지런함으로 하나님 섬길 것을 말하고 있고 또 마치 문, 문짝 돌조끼가 돌아가는 것처럼 게으름을 가지고 이리 둥글 저리 둥글 하는 거 말고 그 손을 부지런히 행하는 자들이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얻을 것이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우리가 행할 수 있는 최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힘에다가 하나님의 힘을 더하는 겁니다. 비록 우리는 약하고 졸할지라도 거기에 하나님의 힘을 덧대서 그의 능력으로 이루고자 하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요 또 전심을 행하는 겁니다. 사람이 자기 지혜로만 살려고 그러면 한계가 있고 하나님의 지혜를 받고 그 힘의 도우심을 받아 이루고자 할 때 우리는 거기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겁니다. 우리 오늘 하루 동안에도 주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이 믿음의 일에 대해서도 힘을 기울여 행할 것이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한 주신 그 일에 대해서도 거기도 마찬가지로 힘을 더하여 행하되, 힘을 다한다는 것은 뭐 바쁘고 열심히 돌아다니는 것, 이게 힘을 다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힘을 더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찾는 것이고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주신 것들이 우리의 삶에서 새어나가지 않고 낭비되지 않도록 잘 관리하여서 하나님의 그 부유함에 이르고, 그래서 그것이 또한 우리의 견고한 성이 될 수 있는 그런 하루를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의 힘과 그 능력 안에서 오늘 하루도 힘을 다하여 주를 위하여 쌓아가는 귀한 한 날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